클라이밍 처음 시작할 때 궁금한 거 너무 많죠? 오늘은 제가 직접 겪고 또 주변 클라이머들에게 많이 들었던 가장 흔한 질문 10가지를 모아봤어요. 입문자분들께 꼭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첫 번째, 클라이밍을 시작할 때 어떤 준비물이 필요한가요? 암장에서는 보통 암벽화와 초크를 대여할 수 있어요. 그래서 처음엔 편한 운동복과 열정만 있으면 충분합니다. 자주 다니게 되면 본인 발에 맞는 암벽화와 초크백 정도는 개인 장비로 준비해두는 걸 추천드려요. 두 번째, 초보자도 근력 운동을 따로 해야 하나요? 당장은 필요 없어요. 클라이밍 자체가 전신 운동이라 근력은 하면서도 붙어요. 다만 꾸준히 하다 보면 턱걸이, 플랭크 같은 코어 운동이나 전신 밸런스를 잡는 보조 훈련이 확실히 도움돼요. 세 번째, 팔힘 부족해서 못 오르는 것 같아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사실 클라이밍은 팔힘보다 다리 힘이 훨씬 중요해요. 벽에 몸을 가깝게 붙이고 팔은 쭉 펴서 늘어뜨린 채 다리 힘으로 밀어서 올라가 보세요. 제대로 된 자세를 알면 힘을 훨씬 아끼면서 등반할 수 있어요. 네 번째, 암장마다 난이도색이 달라서 헷갈려요. 맞습니다. 국제표준 난이도가 있긴 하지만 한국 실내 암장은 자체 색 체계를 쓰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어떤 암장에서는 빨강이 제일 쉽고 다른 암장에서는 중상급일 수도 있죠. 색깔에 너무 의존하기보다는 벽 기울기나 홀드 모양, 그리고 안전성까지 함께 보고 문제를 선택하는 게 좋아요. 다섯 번째, 클라이밍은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되나요? 네, 칼로리 소모가 큰 전신 운동이라 체형 변화에는 확실히 도움이 돼요. 특히 코어, 등, 하체가 탄탄해집니다. 하지만 클라이밍만으로 살이 빠진다고 보기는 어렵고 결국 체중 변화는 식단이 좌우해요. 실제로는 클라이밍을 잘하고 싶어서 체중을 감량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는 오히려 시작하고 나서 식욕이 폭발해서 체중이 늘었어요. 여섯 번째, 키가 작으면 클라이밍 할 때 불리한가요? 키가 크면 리치가 길어서 유리한 경우가 있지만 키가 작으면 대신 몸을 더 유연하게 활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실제로 세계 대회에서도 키 작은 선수들이 테크닉으로 강세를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결국 중요한 건 체형보다는 테크닉. 힘만으로 하는 운동이 아니라서 성별, 체형 상관없이 누구나 즐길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클라이밍을 얼마나 자주 하면 좋을까요? 초보라면 주 2, 3회가 적당해요. 근육은 회복하는 기간에 성장하거든요. 너무 자주 하면 부상 위험도 커져요. 대신 쉬는 날엔 폼 롤러로 스트레칭을 해주거나 가벼운 코어 운동을 곁들이면 좋아요. 휴식도 훈련만큼 중요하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여덟 번째, 손가락이 아픈데 정상인가요? 초보자들이 가장 흔히 겪는 증상이 바로 손가락 통증이에요. 클라이밍은 손가락 인대와 힘줄을 강하게 쓰는 운동이라 무리하면 만성 부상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 운동이 끝난 직후에는 냉찜질, 쉬는 날에는 온찜질로 관리해주시면 좋아요. 아홉 번째, 혼자 가도 괜찮을까요? 네, 전혀 문제 없어요. 암장은 대부분 혼자 와서 자기 루틴대로 운동하는 분들이 많아요. 또 같은 문제를 도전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대화도 생기고 응원도 해줘요. 오히려 혼자 시작했다가 금방 친해지는 경우도 많습니다. 리드 클라이밍은 belayer가 필요하지만 볼더링은 혼자서도 충분해요. 마지막으로 10번째, 실패가 많아서 의욕이 떨어져요. 어떻게 극복하나요? 클라이밍은 실패가 당연한 운동이에요. 성공보다 실패가 훨씬 많습니다. 하지만 그 실패 속에서도 분명 성장하고 있어요. 그렇게 믿고 꾸준히 하다 보면 언젠가 멋지게 성공하실 수 있을 거예요. 저는 계속 실패하던 문제를 결국 성공했을 때 그 짜릿한 성취감과 도파민 때문에 클라이밍에 푹 빠진 것 같아요. 여기까지 클라이밍 초보분들이 가장 많이 궁금해하는 질문 10가지를 정리해봤습니다. 처음엔 낯설고 어렵지만 꾸준히 하다 보면 어느 순간 아, 내가 진짜 성장했구나 하는 순간이 와요. 여러분도 안전하고 즐겁게 클라이밍의 매력에 빠져보시길 바랄게요.